안녕하세요. ENS 행정사TV의 행정사 이도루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다뤄볼 내용은요, 바로 이제 결혼비자죠. 이 F6 비자를 잘 받기 위한 요령, 팁입니다. 당연히 혼인비자를 받는데 팁이 어딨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의외로 많은 분들이 팁이나 요령 없이 요건 서류만 준비해서 비자가 안 나오는 경우를 제가 실제로 많이 봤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되게 주관적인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 팁은요, 바로 진정성을 입증해라 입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입증을 하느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혼인 성립에 대한 진정성입니다. 당연히 혼인 성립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혼인 신고입니다. 당연히 한국이나 아니면 양국에 혼인 신고를 해야 되죠. 하지만 이 혼인신고하는 이 공문서 외에도, 요건서류 외에도 혼인신고 사진, 혼인서약서, 양가 부모님과의 어떤 약속, 그 다음에 그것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나 사진을 추가적으로 내야 합니다. 단순히 혼인신고서만 내는 서류랑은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혼인 준비, 이 결혼 준비에 대한 진정성인데요. 당연히 남편분 입장에서 준비하는 부분과 이 외국인 입장에서 준비하는 부분을 다 입증해야 됩니다. 첫 단계가 당연히 이제 한국인이겠죠. 외국 사람인 이 사람이 타지인 한국으로 넘어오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외국인을 부양할 능력을 입증해야 됩니다. 당연히 소득증명원 이런 부분 내야겠지만, 어떻게 보면 같이 살 집, 그다음에 부부 침실, 그리고 이 부동산에 대한 부분, 재산에 대한 부분, 기타 예금, 적금 등등등 그런 이제 부가적인 부양 능력에 대한 부분을 입증하는 자료, 그리고 이 외국인 배우자 역시도 한국에 가기 위한 준비, 당연히 토픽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필요하겠지만 그 외에도 문화 교육, 그다음에 한국 음식에 대한 교육, 기타 등등 이런 한국으로 가기 위한 준비 자료가 있어야 됩니다. 즉, 단순히 소득증명원 일정 금액 이상 그리고 토픽 1급만 내는 서류랑 그 외에 이제 뭐 적금부터 아주 세부적인 아주 상세한 부분까지 준비하는 서류랑은 결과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 혼인비자, F6 비자를 준비하는 과정은 요구하는 서류 외에도 굉장히 많은 서류와 준비 단계에 대한 입증 자료, 사진이나 뭐 편지, 기타 부가적인 자료를 많이 제출해야 합니다. 또 이것을 논리정연하게 영사관을 설득시킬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설명과 자료를 제출하게 되면 당연히 비자는 잘 나오겠죠. 그리고 또 빨리 나올 수 있습니다. 실제 저희는 이제 법무부에 출입국 민원 대행기관 등록을 해놨고요. 그리고 베트남 하노이에 한국어 교육, 그다음에 한국 문화교육, 한국 음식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직접 가르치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물어보시는 것도 그렇고 어려워하시는 것도 그렇고 진정성을 입증할 수 있는 어떤 걸 준비를 해야 되는지를 많이 물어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 저희 영업 노하우일 수도 있지만 이 영상을 찍으면서 설명을 드리는 이유도 일생일대에 한 번밖에 없는 이 혼인, 그것도 비자를 준비하는 가운데 일반인들께서도 이 요령과 팁을 충분히 숙지하신 상태에서 준비하게끔 저희가 도움을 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